교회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 우리가 매월 첫째 주 오후 예배 때 올 일 년도 우리 교회가 계획했던 일들에 대해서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또 계획했던 것을 함께 기도하며 알려드린 시간을 가졌는데, 올해는 오후 예배를 우리가 갖지 아직 못하기 때문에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올해 우리가 교회에 계획된, 변경된 계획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하나님을 미소 지으시게 하는 교회, 성령의 능력으로 회복하는 성도입니다. 올 한 해 우리 모든 교우들이 회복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제 성구는 에스라 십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에스라 십 장 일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이 말씀이 올해 우리 교회가 주제 성구로 삼는 에스라 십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우리가 올 한 해 묵상하시고 이 말씀을 따라서 한 해, 한 해 동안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올해 변경된 일들 가운데 몇 가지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찬양대 일 년간 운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지난 한 해 동안도 찬양대가 거의 운영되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역시 찬양대를 운영하지 않고 찬양은 독창으로 황성민 집사님과 이달의 자매님 지금까지 이렇게 찬양했던 것처럼 그렇게 찬양대 대신에 독창으로 대체하고 찬양대는 일 년간 운영하지 않고 조직도 일 년 동안 우리가 만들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오후 예배 시간이 변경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오후 찬양 예배를 드렸는데 오후 찬양 예배를 삼십 분 늦춰서 오후 세 시로 이렇게 바꾸었습니다. 아, 왜냐하면 아, 우리가 교회당에서 식사를 할 때에는 아, 식, 오후 예배, 이 부 예배 마치고 교회당 식사하고 잠시 쉬었다가 오후 찬양 예배를 드렸는데 이제는 교회당에서 올 한 해 동안 식사를 하지 못하게 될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동안은 교회당에 식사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각 가정에 가서 식사를 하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 예배 끝나고 집에 가서 식사를 하시고 다시 돌아와야 될 시간이 돼, 어, 필요하기 때문에 오후 세 시로 찬양 예배 시간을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해까지는 이 부 예배 끝나고 돌아가시고 또 오후 예배 다시 돌아오실 때, 교회당에 오실 때 그때는 차량 운행을 하지 않았는데 집에 가서 식사를 하시고 오셔야 되기 때문에 올 한 해는 이 부 예배 끝나고 집에 가실 때, 그리고 오후 찬양 예배 때 교회당 오실 때에도 차량 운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고 힘들지만 집에 가서 식사를 하시고 교회당에 다시 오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항존직 수련회 오월 십삼일 날 이렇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석가탄신일인데 오덕호 목사님, 전 한일장신대 총장이신 오덕호 목사님을 모시고 항존직 수련을 하겠습니다. 물론 코로나십구 확산이 조금 진정되면 가능하고 코로나가 그때까지도 여전히 기세를 부리면 이것도 늦춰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코로나에 대한 상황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이 염두에 두시고 이후의 상황에 따라서 변경될 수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요 성경 공부는 올해 우리 교회가 표어로 삼는 이 말씀이 에스라의 말씀인데, 그 에스라의 말씀을 우리가 올 한 해 동안 깊이 좀 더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라 강해를 수요일마다 계속하겠습니다. 새해에 사일사 생활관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사일사 생활관이라고 하는 것은 어, 메타인지 학습하는 그런 어, 그, 그 학습이고, 그리고 아이들을 교회당에서 신앙교육하는 다음 세대를 위한 교육을 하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교회가 자체 개발한 것이 아니라 이 사일사 메타인지를 오랫동안 연구하고 또 실천하고 지금까지 해오고 계신 서울의 교회와 연결해서 아이들을 그렇게 스스로 공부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교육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들 학교 가, 학교 끝나고 학원 가는 거, 그 다음에 아이들 핸드폰 갖고 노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지양하고 교회당에서 또 하나님 말씀과 또 스스로 공부하는 그런 능력을 키워서 다음 세대 우리 아이들을 믿음의 사람들로 양육하는 일을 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설명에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하도록 하겠는데, 사일사라고 부르는 것은 사 세부터 십사 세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다. 그래서 사일사입니다. 이 아이들이 어, 요즘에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지 않고 말씀 안에서 자기 스스로 자기 인생을, 하나님 주신 인생을 하나님이 주신 인생답게 바르게 살아가도록 양육하고 교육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어, 교육관 일 층 어, 카페가 우리가 참 아름답게 지금 어, 그 리모델링 했고 주일날 많이 우리 교우들이 지금까지 활용을 했는데, 어, 올해는 어, 아마도 이 카페 운영이 어려울 것 같고, 주일날 우리가 많이 사용했지만 평일날은 거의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평일날도 이 아, 좋게 꾸며놓은 이 카페를 어떻게 좀 활용할까 고민하다가 우리 이웃 주민들에게 이 공간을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자, 그렇게 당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평일날도 이웃 주민들을 위한 공간을 활용할 계획입니다. 어떻게 활용할 거냐 하는 것은 우리 준비위원회에서 준비를 해서 우리 이웃들과 함께 우리 교회당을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교회당 청소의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여전도 회원들이 평일날 나오셔서 교회당 본당 삼 층 그리고 또 교육관 이 층을 우리 여전도 회원들이 청소를 해주셨습니다. 참 고생 많으셨고 수고 많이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교회당에 자주 모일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또 십 년 전 교회당을 지었을 때 그 봉사던 그분들이 계속 지금까지 같은 분들이 같은 공간을 이렇게 청소를 하다 보니까 힘도 들고 또 연세를 좀 들어가면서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서 우리 당에서 이제 우리 여전도 회원들이 하지 말고 우리 좀 위탁해서 하자 그렇게 결정을 했고, 그래서 우리 교우들 가운데 네 분이 아, 일주일에 한 번씩 한 번에 나와가지고 아, 교육관 이 층 아름드리홀 그리고 본당 삼 층 이 살렘홀 이곳을 청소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각 교육부서가 활용하는 각 공간들은 각 교육부서에서 알아서 청소하시고 뒷정리하시고 그렇게 담당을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 코로나로 어렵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매월 한 달씩 하는 섬김의 날 행사는 계속할 겁니다. 우리 지역 교회 주변에 홀로 사신 분들, 또 장애우들 이런 분들을 우리가 찾아가서 그분들을 섬기고 그분들에게 필요한 걸 어, 공개해주고 그분들의 어, 형편이 어떤지 늘 살피는 이 일을 한 달에 한 번씩 해왔는데, 그분들에게 올 일 년 동안은 우리가 생일 축하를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생일 맞으신 분들 생일날이나 그 전날 우리가 찾아가서 그분들에게 생일 케이크와 자그마한 선물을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부분의 경우에는 생일을 맞았을 때 자식이나 주변 사람들이 생일 축하를 해주는데, 홀로 사신 우리 독거 노인들은 그렇게 생일 축하를 받을 일들이 거의 없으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 우리 교회가 생일 축하를 챙겨드리기 위해서 생일 축하하려고 합니다. 약 한 칠십오 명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기타 변경된 사항들입니다. 우리 교회가 거의 십오 년 가까이 해왔던 경로대학인 아, 지난 한 해 코로나 때문에 운행, 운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올해도 코로나가 지속되고 또 식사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올 한 해도 경로대학 운영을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매년 해오던 몇 가지 행사들도 올 한 해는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전교인 한마음잔치 사월 달에 했었던 건데 역시 하지 못하고, 오월 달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효도관광 이렇게 하루씩 갔다 왔는데 이것도 역시 하기가 어려울 것 같고, 우리 젊은 부부가 일박 이일로 수련회 가졌던 것도 하기가 어려울 것 같고, 한 해 동안 교회에서 수고하셨던 분들 순교지 방문하면서 또 마음의 힐링을 가졌던 시간을 가졌었는데 이것도 우리가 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올 한 해는 그런 행사들을 하지 못한 거 여러분이 양해해 주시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올 한 해 계속된 사역들도 있습니다. 계속된 사역들 특별 기도회, 우리가 한 주간 매년 연초에 첫째 주일 지나고 특별 기도회를 우리가 가졌었는데 올해도 특별 기도회 연초에 가지려고 계획을 세웠습니다만은 교회당에 모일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조금 미뤘습니다. 그래서 신년회 하기보다는 일단 고난주간으로 그렇게 밀어 놓았습니다. 고난주간 상황도 다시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일단은 한 주간 우리가 기도하는 거 미뤄 놓았다고 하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밀알 심장재단과 함께하는 사랑의 음악회 매월 유월 둘째 주에 우리가 해왔었습니다. 올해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셋째 주 청년주일에 했던 성년 예식도 계속하겠고요. 맥주 감사주일 오후 찬양 예배 때 했던 전교인 찬양 축제도 올해 계속하기로 하겠습니다. 모든 상황은 코로나의 상황을 우리가 좀 더 지켜보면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코로나 상관없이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 필사입니다. 우리가 십오 년을 이렇게 계획을 해서 성경 전체를 필사하는 일을 해오고 있는데 올해 전반기는 누가복음과 스가랴, 그리고 후반기는 신명기를 필사하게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활동이, 밖에 활동을 자제해야 되는 상황에서 우리가 남은 시간들을 성경을 필사하는데 조금 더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매주 성경 암송을 해오고 있는 것처럼 이번 해에도 역시 매주 성경 암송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어, 올해 몇 가지, 어, 그 조직이 바뀐 게 있습니다. 먼저 구역이 바뀌었는데 구역이 바뀐 게 삼십오 구역을 삼십오 구역과 삼십구 구역으로 그렇게, 어, 바꾸었습니다. 바꿔서 홍산로를 중심으로 해서 전주대 쪽을, 어, 삼십오 구역, 그리고, 어, 어, 그리고 그, 이, 한, 전주천 쪽 이쪽을, 어, 삼천천 쪽 이쪽을 삼십구 구역 이렇게, 어, 구역을 둘로 나누었습니다. 그 다음에 항존직이 개편되었습니다. 안수집사의 베드로 고넬료 안수집사회가, 어, 베드로 안수집사회가 육십오 년생까지를 베드로 안수집사회로, 그 다음에 천구백육십육 년생 이후를 고넬료 안수집사회로 그렇게 조직이, 바뀌었다고 하는 걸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다음에 권사회입니다. 한사, 한나 권사회가 천구백오십오 년생까지, 그리고 마리아 권사회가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천구백육십 년생까지, 그리고 에스더 권사회가 천구백육십일 년생 이후를 그렇게, 어, 조직을 바꾸었습니다. 우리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각 조직에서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주제 찬양입니다. 지난 신년 맞이 감사주일, 아, 감사 예배 때 우리 황승민 집사님이 찬양했던 그 찬양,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 찬양입니다. 부흥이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이 땅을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마음이 담겨진 귀한 찬양입니다. 올 한 해도 이 찬양 우리가 많이 부르시면, 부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심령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교회를 회복시켜 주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 민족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우리가 함께 많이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의 황무함을 보셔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귀한 찬양을 함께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우리 모든 교우님들의 심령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넘쳐나는 복된 매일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비전 선언문처럼 우리는 늘 구원의 감격으로 우리 가정의 행복이 회복되고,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늘 웃음이 피어나고 우리 이웃에게는 기쁨을 나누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한 해 동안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하나님의 크신 긍휼 가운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교회, 우리 심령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해 우리 교회가 계획한 모든 일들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협력해 주시고 또 우리 서로를 위해서 내가 회복된 기쁨을 가지고 서로를 회복하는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로 쓰임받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힘든 때이지만 이 힘든 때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교회 감당할 귀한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작은 디딤돌이 되어주시고 또 힘을 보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 해 믿음 안에 승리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은혜를 더 풍성히 누리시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